얼굴 말고 다른 데를 가리셨어야 될 것 같은데. 몸은 딱 이 년 한 티가 나요. 이 년 딱 깨끗하게 운동을 잘 하셨네. 근데 이분 헬스하기 전에 뭐 다른 운동을 좀 했었을 것 같아요. 하체가 키에 비해서 좀 두꺼운 게 예를 들어 뭐 태권도든 축구든 몸이 너무 이쁩니다. 이 년 동안 운동을 참 거짓없이 솔직하게 잘해온 것 같아요. 어휴, 몸 좋다. 고삼? 몸 좋네. 왜 나한테 전면 사진만 보냈어요? 후면은 안 보내고. 본인 등이 안 좋은 걸 본인이 알고 있는 거야. 등이 안 좋은 사람들은 절대 등 사진 안 찍습니다. 보시면 여기 후면 어깨가 있죠. 이렇게 어깨 운동을 열심히 해서 등 운동을 못하는 케이스일 수도 있어요. 운동하는 학생들이 철봉을 많이 하는 습관이 들었으면은 어깨 후면이 발달해버리는 바람에 등 운동을 못하게 되는 케이스가 엄청나요. 그 철봉을 등으로 당기는 게 아니라 어깨로 제쳐서 당겨버리는 거야. 후면은 발달을 많이 했겠지. 그리고 등 넓이는 괜찮아졌겠죠. 근데 실질적으로 디테일은 없는 거예요. 어깨 운동의 비중보다는 등 운동의 비중을 더 둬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더 몸이 좋아지고 싶으면. 변화 과정 영상입니다. 정말 죄송한데 유튜브 홍보 좀 해도 될까요?
깡이 대단하십니다.
노력이 상당합니다. 야, 몸빼기만 보면 한 사십 대 아저씨인데 큰 노력에 박수를 보냅니다. 여러분들 어, 유튜브 보디빌딩 하는 고딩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싶으시면 마음대로 눌러주세요. 야, 나한테 홍보를 보내네.
깡이 대단하십니다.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빵이 작아 보이죠? 키가 백팔십이어서 그래. 키가 백팔십이어서. 키가 큰데 칠십 킬로그램밖에 안 나가니까 나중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벌크를 잘 하면은 훌륭한 피지컬가 되지 않을까. 저도 백팔십이잖아요. 그래서 보디빌딩으로서는 한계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팩트로 조져주십시오 라고 지금 보내주셨어요. 어, 취미로 운동하고 계시면 충분히 몸이 좋다고 봅니다. 이 앞뒤통이 큰 체형인 것 같거든요. 힘이 좀 셀 것 같아요. 어, 이분 같은 경우는 허리 골반의 높낮이가 좀 틀리세요. 왼쪽 골반이 좀 높은 체형이거든요. 짝다리를 집었잖아요. 이거 습관이거든. 참 운동을 편식하실 것 같거든요. 이분 같은 경우는 안 하는 운동이 좀 많을 것 같아요. 몸이 골고루 발달돼 보이지가 않아요. 이런 분들이 승모 운동을 해야 됩니다. 승모가 거의 민자인데 중부 승모에서부터 하부 승모까지 안 발달, 발달이 안 돼 있잖아요. 그런 운동들을 좀 챙겨 하시면 좋지 않을까. 아무리 취미라도. Lat pulldown 할 때 돌아갔어요. 지금 뒤틀려 있으니까 당길 때 왼쪽에 힘이 더 들어가게끔 돼 있겠죠. 오른쪽은 앞으로 가 있으니까 왼쪽은 당기면서 등으로 더 들어가고 오른쪽은 등으로 못 당기니까 어깨가 자꾸 솟구치는 모양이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신 분들이 본인이 틀어진 걸 인지를 못해요. 코치들한테 얘기를 해서 틀어진 거를 받아보시는 게 어떠실지. 이분 지금 일단은 벤치 자세 자체가 파워리프팅 자세를 연습하신 것 같아요. 근데 주의하실 거는 잘못 배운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딱 문제가 생겨요. 떠서 이, 이 상태에서 이때 지금 허리 나갈 수 있어요. 확 눌려버리거든. 허리가 데미지가 갈 수 있습니다. 내릴 때 머리 고정시켜 놓고 지금 마우스 있는 위치 있죠? 깔짝댄다는 생각으로 진짜 한 뼘만 내려보세요. 훨씬 더 가슴의 느낌이 잘 들어가실 거예요. 그 외국 페이스북 영상 보면은 이렇게 잡고 있다가 굴러 떨어져 갖고 몸 잘린 사람도 있잖아요. 그리고 허리 자꾸 움츠리시지 말고요. 골반이 후방경사가 져 있으면 안 되고 전방경사가 살짝 있는 게 낫거든요. 이런 자세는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 나중에 허리가 안 좋아질 수도 있고요. 스물한 살인데 몸이 이렇게 좋다고? 크다고? 백칠십사에? 대박인데? 차라리 시합 한 이, 삼 년 더 안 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이 사람이 보디빌딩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 삼 년 정도 묵혀서 더 불리고 더 붙이고 다이어트를 한 번에 제대로 해서 한 방에 그냥 라이트 헤비나 헤비급으로 가는 것도. 키까지 작아요. 딱. 아, 너무 좋아. 키 백칠십사에 체중 백 킬로그램만 나가면 무적이지. 진짜로 쓴소리 해줄 게 없어요, 이 친구는. 장래가 촉망되는 피지컬을 갖고 있네요. 이분이 하는 건 지금 패킹이 아니에요. 깔짝대는 거야. 그냥 앞뒤로 흔들고 있는 거야, 몸을. 그러니까 팔로 당기니까 뒤쪽 후면 삼각근 쪽으로. 마누라 보고 있다니까 그만해. 좀 적당히 해. 너무 견갑의 힘만으로 당기니까 위에서 다 느낌이 죽어버린 광배가 하나도 느낌이 안 들어가요 지금. 다리를 가지런히 펴서 일자로 놓은 상태로 발끝을 이렇게 당겨. 완전히 구십 도를 만든 상태에서 가만히 발끝에다 힘을 딱 줘. 많이 안 올라가더라도 그냥 일자로 올라가는 연습을 좀 하시면은 좋을 것 같고, 그게 만약에 안 된다 그러면은 hanging leg raise 자세로 무릎을 가슴 앞으로 끌어올리세요. 그 상태에서 발바닥에다 밴드를 걸고 누르고 있어요. 그 상태에서 발로 풀업 밴드를 밟고 구십 도를 유지한 상태로 움직이세요. 이렇게. 그러면은 뒤로 못 제껴요. 이렇게 제끼시는 분들은 데드 행으로 안 돼요. 와, 쩌는데? 신발을 바꾸시든지 역도화를 신으시든지. 뒤로 첫 발 뛰고 나올 때 오른발이 다 무너졌습니다. 고중량을 치는데 저렇게 불안전하게 하면 안 되잖아요. 지면을 접지를 잘 해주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때만이라도 역도화를 좀 신으시든지. 풀 스쿼트를 앉을 때까지 상당히 근력이 좋아요. 일어나실 때 체중이 너무 앞으로 가버려요. 이 정도 밀린 거면은 백 킬로그램 중량 들고 상당히 위험한 자세입니다. 근데 허벅지 근력이, 대퇴부가 원체 근력이 좋으니까 밀고 일어나 버리는 거예요. 너무 좋아요. 너무 잘하는데 제가 굳이 찝은 거예요. 제 생각에는 발목이든 오른쪽 발바닥이든 오른쪽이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 거의 뒤 중 하부 승모근 쪽 능형근으로 당겨버리시는 거예요 지금은. 왜 그러냐면 견갑이 여기서 숄더 패킹이 이루어지면 이렇게 내려와 줘야 되는데 이분은 여기서 그냥 견갑이 뒤로 빠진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와 버리는 거예요. 그립 넓이를 더 벌리시는 게 더 나을 것 같고, 올라가서는 또 외려 자세가 원래대로 돌아와. 일부터 오까지 가야 되는데 일, 사, 오 이렇게 되고 있는 거예요. 그립 넓이를 지금보다 주먹 하나 정도만. 되게 어색할 거예요. 맨 처음 출발 자세가. 그때는 어시스트 풀업이나 풀업 밴드를 도움을 받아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힘을 써서 움직이는 동작에서 관절이 자꾸 이렇게 위치가 변하면은 관절이 다칠 수 있어요. 염증이 생기고. 여기서부터 제가 보았던 거는 뭐냐면요, 이분이 골반이 자꾸 왼쪽으로 빠져요. 걸을 때. 힙 사진을 보시면은 처짐의 강도가 틀립니다. 지금 오른쪽이 더 up돼 있어요. 그러니까 왼쪽 힙 중둔근 운동을 별도로 따로 한 번씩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본인이 도시락까지 싸갖고 댕긴다고 하니까 야, 참 뭐가 돼도 되겠다. 등에 지금 근육의 발달도가 다 보여요. 두께감만 없고 크기가 없을 뿐이지 이쁘게 발달한 게 보여요. 골고루 이쁘게 발달한 사람은 하나씩 하나씩 떼놓고 볼 때는 별로여도 멀리서 볼 때는 되게 이뻐 보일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밸런스가 좋아 보이거든. 본인이 목표를 딱 잡아. 장기적인 목표를. 부산시 대표나 경남이든 소속된 시도의 선수가 되는 걸 장기적인 목표로 잡으세요. 그리고 단기적인 목표는 뭐가 있냐면은 대학부에서 이걸 찍어. 지금 본인의 노력이고 본인의 몸이라 그러면은 충분할 것 같아. 몇 년만 더 있으면. 내년에 대학 가면은 키 백칠십팔에 칠십삼 킬로그램면은 나랑 같이 뜁니다. <laughs> 내년에 제가 사 학년 올라가는데 내년 춘계 대학부 전국대회 대학부 시합 두 개를 나갑니다. <laughs> 이민웅 학생이 전국체전을 뛰고 싶어하는 그 꿈이 없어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따 좋다. 라인업 동작. 앞에서 보이는 근육에 다 힘이 들어가 있으면 좋아요. 팔을 이렇게 비트는 순간 측면 삼각근에 힘이 들어갈 거예요. 삼두랑. 그러면은 몸이 더 프레임이 커 보이거든요. 팔을 앞으로 밀면서 살짝만 지금보다 내려줘도 광배가 넓게 나오지 않을까. 펼쳐내야 되는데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뒤로 기댔어요. 이렇게. 광배는 펼쳐질지 모르지만은 어깨에서부터 떨어지는 모양이라는 게 있는데 이 모양이 죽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 번 포징 같은 경우는 이쁜 몸을 포징이 죽여버린 거예요. 선수를 지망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못 잡는 포즈 중에 하나가 삼 번 포즈예요. 사이드 체스트. 아래가 조금 더 길어 보여야 돼. 살짝 무릎을 펴서 일어나고 앞다리는 구부려고 밸런스를 맞춰주는 거예요. 왼쪽 팔과 왼쪽 몸통 사이에 빈 공간 있죠. 이거 채워 넣으셔야 됩니다. 그럼 왼쪽 팔로 밀어서 붙이시면 돼요. 대퇴 이두까지도 근육이 잘 나와요. 지금 엉덩이 힘주는 걸 까먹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힘이 빠진 것 같기도 하고요. 팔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떻게 됩니까? 위로 늘어나겠죠. 광배근이 더 잘 보일 수 있는 게 안 보이는 것 같아요. 무작정 펴기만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포즈가 조금은 아쉬워요. 이 상태에서 가슴만 들어줬어도 상당히 이쁜 포즈가 됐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듭니다. 삼두 하나, 어깨 하나만 보고 가슴을 내밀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육 번 자세는 바꿔야 됩니다. 너무 좋은 포즈인데 여기서 건든다 그러면은 팔꿈치를 더 안으로 조이면서 전거근에다 힘을 더 줄 것 같아요. 광배를 필 밀어내면서 적극적으로다가 조여주면은 더, 더 디테일해 보일 건데 왜 그걸 안 하는지 모르겠네요. 이분도 유튜버입니까? 이분 채널 홍보해달라고 영상을 딱 만들어서 보냈네.
열심히 준비해 볼 테니까 팩트 가득하게 해서 몸평 부탁드리겠습니다.
근육이 발달이 많이 안 됐어요. 운동을 열심히 하셔야 돼요. 그게 팩트예요. 아까 그 고등학생보다도 몸이 안 좋아요. 새끼손가락 골절로 인해 삼 주를 쉬고 최근에 다시 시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시월달 대회인 사람 손가락 부러졌다고 쉬면은 안 나가겠다는 생각 아닙니까? 시월달 대회 안 나가시는 걸 권해드릴게요. 어, 너무 셌나? 이 년 운동한 이민웅 씨보다 몸이 발달도가 안 좋습니다. 내년에 나가십시오. 그러고 배우세요. 앞판은 그나마 괜찮아요. 앞판은 이 상태에서 다이어트 한두 달이면 나와요. 뒷판이 없어서 제가 아까 지금 영상 편지를 그렇게 남긴 거고, 포징은 아... 너무 수정할 게 많아서 하나 말씀드리면은 아래에서 지지가 안 되고 위에 너무 힘을 똥줄 타듯이 줘버리니까 막, 막 이렇게 떨리는 거거든. 저희들도 올라가면 긴장하면 힘 경쟁할 때 막 떨긴 하거든요. 근데 좀 살포시 잡는 게 좋아요. 삼 번 자세가 제일 중요하다고도 보거든요. 왜 그러냐면 보디빌딩은 비교 포즈라는 게 있어요. 비교 심사에 들어가는 포즈가 일, 삼, 사, 칠이에요. 근데 거기에 들어가는 삼 번 포즈를 이렇게 못 잡으면 올라가고 밀릴 수가 있어요. 팔만 조인 거지. 이렇게 내밀고 팔만. 조금 자세를 다시 배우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건 말로 설명할 수 있는 자세가 아닌 것 같아요. 다른 거는 다 패스하는데 등 운동을 참 못하신 것 같아요. 이분도 아까 다른 사람들처럼 잘못 당긴 것 같아요. 보디빌더는 무대에 올라가고 바닥 보는 거 아닙니다. 포징을 할 때 채워넣을 생각을 해야 돼요. 근육으로만 채워넣는 게 아니라 포징으로 본인의 몸을 숨길 줄 알아야 되는데 본인이 다리가 얇은 거를 못 숨겼어 지금. 이야, 어, 자연스러워. 선수입니다, 선수. 좋아요, 좋아. 아우, 리듬도 잘 타고. 아, 다리는 왜 이렇게 개구리 다리 하는겨? 다리는 좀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다리 자세는. 아이고, 이게 조금 아쉽다. 조금 더 세웠으면 좋을걸. 미스터 코리아 나가세요. 괜찮을 것 같아. 사 번하고 오 번 자세가 조금 아쉬워요. 저한테 카톡 한번 주시고 우리 한번 만나시죠. 자세한 피드백은 만나서 드리고 올해 시합 끝나고 벌크를 잘하셔서 내년에는 팔십으로 올라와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좌우 밸런스가 좀 안 맞아요. 또 왼쪽 눈이 실명이요? 아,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오른쪽이 지금 다 안으로 닫혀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체형이 비슷하지. 안 그래도 보면서 자꾸 생각을 했어. 미스터 코리아의 제자답습니다, 몸이.
라인업 자세에서는 견갑을 컨트롤 할 줄 아세요. 근데 광배를 뺄 줄은 모르세요. 그냥 여기는 팔은 매달려 있는 거예요 지금. 아, 그리고 손 이거 하지 마세요. 이거 나 같아도 내가 심사 보는데 포징 잡는데 이러고 있으면 욕하지. 욕 안 할 것 같아? 왜 차라리 이렇게 하지? 이 번 포즈는 이 상태에서 요, 요 엄지로 갖다 밀어넣으시면 돼요. 다리를 그냥 밀어내지만 구부리지만 말고요. 다리를 쭉 편 상태에서 다리를 바깥으로 돌리세요. 돌린 상태에서 구부리시는 거예요. 살짝. 삼 번 자세 팔은 조금만 더 접으세요. 아까 설명했던 것처럼 왼쪽 팔이 벼 보이는 거를 조금만 이렇게 감추시면은 지금보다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래쪽은 이뻐요. 너무 넓으니까 더 얇아 보이죠. 가뜩이나 얇은 다리 더 넓, 얇아 보이다고. 숙이지 말고 들어서 턱을 당기세요. 지금은 많이 기댔잖아요. 아래 광배가 없으신 분들은 조금 일어나는 게 좋아요. 다리 구부리니까 대퇴 이두가 안 나오는 거거든요. 조이고 비튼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 밀면은 텐션을 느끼실 때가 있을 거예요. 복근이 거의 보일 정도로 상체를 회전시켜도 돼요. 여기서 이렇게만 있지 말고 이렇게 밀어내라고. 그래갖고 전거근까지 아래쪽까지 같이 힘이 들어갈 수 있게 조금만 더 운동을 가다듬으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너무 자연스러운 몸이어서 너무 보기가 좋고요. 오, 성공하셨습니다. 저렇게 배 나왔는데 이렇게 뺐다는 거 아닙니까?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사일 날 구십사 점 육 킬로그램에서 칠 개월간 이십육 점 칠 킬로그램를 감량한 오 점 일 킬로그램 근손실을 받고 체지방량은 이십이 점 팔에서 사 점 칠까지 내렸습니다. 많이 뺐네요. 골격근량의 손실이 좀 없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조금 이 부분이 아쉽기는 합니다. 인간 승리인 것 같아요. 너무 잘 빼신 것 같아요. 육십 초중반까지 내리셔갖고 잘 빼서 스포츠 모델 또는 클래식 보디빌딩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시합 자체를 완주하는 데 의미를 두세요. 그러시면은 집에 돌아와서 음식을 먹는 순간 너무 행복할 거예요. 근데 탑 파이브의 목적을 두고 시합을 뛰시면 무대에서 내려와서 되게 큰 실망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무대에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게 목표다 생각하세요. 그러면은 무대에 올라가는 자체가 즐겁고 탑 파이브에 들면은 그랑프리 한 것처럼 너무 신이 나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즐기시는 걸 저는 권해드려요.